광기에 물드는 저녁노을.
눈누난나 눈누난나. 아, 미안해. 괜찮아?
현지구나. 응, 괜찮아.
오이, 내 이름은 어떡해?
아, 난 이 학년 윤슬이야. 현지는 육상부 스타라서 학교에선 유명했으니까.
아, <laughs> 언니 진짜 괜찮아요? 많이 아파 보이는데.
아니야, 원래 두통 때문에 양호실에 가던 길이었어.
어? 그럼 저랑 같이 가요. <laughs>
임현지 학생이죠?
네.
양호 선생님께서 진료가 있다고 호출하셨네요.
네? 진료요?
네, 곧 양호 선생님께서 오실 거예요. 학생은 무슨 일인가요?
저는 두통 때문에.
음, 그럼 잠깐 침대에 누워서 기다려주세요.
근데 준호야,
응?
아까 연빈이는 왜 그렇게 겁을 먹고 달아난 걸까?
귀신이라도 봤나?
동석이랑 같이 있었던 거잖아? 둘이 무슨 일 있었던 거지?
조연빈 자식. 또 까불다가 처맞은 거 아니야?
그러고 보니까 동석이는 본관에서 뭘 하고 있던 거지? 게다가 뭔가 알고 있는 눈치였는데.
그러게. 평소랑은 또 다른 분위기던데.
으, 궁금해. 동석이한테 가서 물어볼까?
어, 궁금하긴 한데 과연 정동석이 대답이나 해줄까? 차라리 조연빈한테 물어보는 건 어때?
그래, 그러자.
내가 잘못 본 건가?
그 자식들 앞에서 그런 꼴을 보이게 하다니. 생각할수록 분하네. 정동석 그 자식 도대체 정체가 뭐야? 누, 누구야?
나 동진이야.
뭐야, 왜 왔어? 무슨 니들이 가져갔을 거 아냐?
물어볼 게 있어서 왔어. 들어가도 돼?
안 돼, 꺼져!
아휴, 성깔하고는.
뭐, 뭐 하는 거야? 감히 니들 따위가 내 방에.
에? 이 자식 방은 왜 이렇게 화려해?
아까 왜 그렇게 겁을 먹고 도망친 건지 궁금해서 왔어.
겁은 누가? 아니, 잠깐. 이놈들을 이용하면 정동석 그 자식을 곤란하게 만들 수 있겠는데? 그래, 그게 뭔지는 몰라도 이놈들까지 보게 만든다면. 정동석, 니놈이 정체를 밝혀서 이 학교를 떠나게 해주마. 안 그래도 그 일 때문에 정동석한테 가려던 참인데 니네도 같이 가든가.
무슨 일이길래...
따라와 보면 알아.
역시 빨리 했네요, 현지양.
<laughs> 방송 듣고 바로 왔어요.
현지양은 단 걸 좋아해서 간식을 많이 먹죠?
아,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?
선생님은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사람이에요. 그런 걸 많이 먹으면 당연히 선생님이 알게 된답니다.
응, 저 진짜 조금만 먹었는데.
겁낼 필요 없어요. 간단한 검사만 하면 끝날 거예요.
네.
자, 그럼 검사 받기 전에 마취 주사를...
네, 네? 주사요? 저 주사 싫어요. 무서워요.
어? 현지양, 주사를 많이 무서워하는군요. 하지만 반드시 주사를 맞아야 검사를 할 수 있어요. 조금 따끔할 뿐이지 그렇게 아프지 않답니다.
아, 너무 무서워요. 서, 선생님, 지금 말고 나중에 하면 안 돼요? 네?
가만히 있으세요.
싫어요. 무서워. 갑자기 주사라뇨.
가만히 있으라고 했지.
서, 선생님 무섭게 왜 그러세요?
이리 와. 주사를 맞아야 네가 건강해지지!
아...
<laughs> 쥐방울 같은 게 어차피 내일 밤이면 모두 실험체가 돼 있을 건데. 도망을 쳐?